우리를 죄악 중에서 구원하셨고 영적으로 운명과 흑암과 눌림 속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 삼백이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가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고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아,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아, 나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어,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좀 어, 이제 길게 예, 읽었습니다. 어, 오늘 그 처음에 어, 삼십 절에 이렇게 보니까 어, 이제 삼십일 절 어, 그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하리라. 어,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셔서 어, 섬기기 위해서 어, 우리 어, 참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지요. 그래서 죄에서 구원하고 어, 그리고 멸망에서 구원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음에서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어, 제자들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어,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어, 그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을 쫓아, 쫓아보내는 현장에도 어, 이렇게 같이 있었고, 어, 그리고 그, 어, 그 이렇게 야이로 딸, 어, 열두 살 된 어린 딸을 죽음에서 살리는데도 같이 있었고, 어, 그리고 그 이와 같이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그 역사를 보고 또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는 것도 어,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셨고, 어, 그리고 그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그 변화된 그 이렇게 그, 그 변화된 모습, 천국의 모습도 어, 저들이 그 보았고, 어, 그런데, 그런데 제자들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어, 이제 어, 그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거냐 하고 어, 변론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누가 첫째냐 하고 어, 이렇게 그 서로가 어, 이렇게 그 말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어, 그 우리 우리가 너무 좀 육신적으로 보면은 어, 어린아이 같이, 예, 그, 이렇게 참 체질이 안 바뀝니다. 체질이 안 바뀌고, 어, 그래서 영적인 사실을 바로 알아야 되고, 그래서 영적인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께서 심지어 비유를 드셨어요. 뭘 비유를 들으시냐면은, 차라리 손이, 한 손이 범죄하면은, 어, 그 이제 그 손을 그 자르고 어, 구원받는 것이 그게 더 복이지, 만약에 그 손 때문에 어, 구원받지 못한다면은 그건 영원한 저주다 하고 어, 이렇게 비유까지 이렇게 에, 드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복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 이렇게 이번 주일 말씀처럼 기도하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어떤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하셨느냐. 어, 그 어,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하신 기도가 이렇게 쭉 기록되고 있는데, 어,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어, 아들 어, 예수님에게 주신 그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영생, 어, 영생을 주게 하셨음을, 주게 하셨음이 이루어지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어, 또 이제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하시는 그 역사 속에 한 사람도 어, 잃지 않고 어, 이렇게 구원받기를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 기도하셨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들, 예수님이 세운 제자들 있잖아요. 세운 제자들이 어, 아버지의 이름으로 어, 이렇게 보존되기를, 아버지, 아버지가 주신 어, 아버지의 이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어, 보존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보존된다는 말이 테레오였습니다. 테레오. 테레오는 뭐냐? 그 어머니가 어, 갓난 아이를 이렇게 늘 이렇게 쳐다보듯이 이렇게 어, 지킨단 말입니다. 그 이제 위험한 곳에 안 빠지도록 이렇게 어, 그 이렇게 그래서 그 배고플 때 먹이고 보살피고 하잖아요. 네, 그렇게 어, 보존되기를, 그래서 어, 그 제자들이 에, 그 보존되어지고, 그러면서 어, 예수님이 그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하나가 되도록, 어, 그래서 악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예수님, 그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이 바로 교회, 그 성도들 안에 있고 또 예수님이 또한 성도들 안에 있기를 원한다고 이걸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얼마나 해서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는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 사람, 그래서 그렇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그 사람의 형체를 이렇게 갖고 이렇게 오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와 같이 섬기셨다. 그래서 누가 크냐 하고 제자들이 싸울 때에 어린아이를 세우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누구든지 섬기는 자가 이제 큰 자다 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와 같이 그 우리가 좋은 그 뭔가 육신적으로 좋은 자리, 높은 자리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섬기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걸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이러한 축복된 교회가 되도록, 그래서 이런 축복된 일을 그래서 섬기는, 오늘 마침 장로님들이 또한 그 성전 건축 그 이렇게 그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이렇게 일을 위해서 같이 모이셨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감사하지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서로가 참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알고 섬기며 그러면서 축복된 교회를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시고 또한 죽음에서 부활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어, 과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비밀을 하나님과 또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소원 이룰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소원 이룰 수 있는 또한 믿음의 그릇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룰 수 있는 지역을 살리고 우리 후대를 살리는 교회로 또한 건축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봉헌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